오월 십이일 주일입니다. 위기에 대처하는 지혜. 사도행전 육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에서 팔 절 말씀부터 읽겠습니다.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이른바 자유민들, 즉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아인, 길기아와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의 회당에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할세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사람들을 매수하여 말하게 하되 이 사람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게 하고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을 충동하여 와서 잡아가지고 공회에 이르러 거짓 증인들을 세우니 이르되 이 사람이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러 말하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 그의 말이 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거늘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일 절부터 사 절 그리고 칠 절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헬라파 과부들이 구제에서 누락된 일이 잦아지자 헬라파 유대인들이 히브리파 유대인들에게 불평을 쏟아냅니다. 상황의 심박, <clears throat> 심각성을 인지한 사도들은 일곱 일꾼을 선출하고 그들에게 구제를 비롯한 행정 업무를 맡깁니다. 이로써 갈등을 해결할 수, 해결할 뿐 아니라 사도 본연의 직무인 기도와 말씀 사역에 전념할 수 있게 됩니다. 문제의 본질을 정확히 파악하고 적절한 해결책을 모색한 결과 교회는 폭발적으로 성장합니다. 문제가 없는 교회는 없습니다. 다만 문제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처하는지가 중요합니다. 서로 소통하고 함께 고민하여 힘을 합한다면 문제가 발생되기 전보다 더 단단하고 성숙해진 공동체를 이룰 수 있습니다. 삼 절, 오 절, 육 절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일곱 사역자의 선출 기준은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입니다. 이는 교회를 섬기는 일꾼의 자격이 단지 하나님을 향한 개인적인 열심만으로 충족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과 지혜가 인격과 삶으로 드러나 구성원들에게 귀감이 될 수 있어야 함을 보여줍니다. 믿음이 내 인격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까? 신앙과 변화된 인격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지체를 사랑하는 삶으로 이어지고 있습니까? 팔 절과 구 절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스데반은 구제 활동을 위해 선출된 일꾼이지만 그의 사역은 구제에만 머물러 있지 않았습니다. 그 안에 충만한 은혜와 권능은 사람들 앞에 큰 기사와 표적으로 나타났으며 나아가 강력한 복음 전파 사역으로도 이어졌습니다. 복음 전도는 전문 사역자들만이 사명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로 부름받은 사람이라면 누구에게나 주어진 사명입니다. 내게서 복음을 들어야 하는 사람은 누구인지, 그에게 어떻게 복음을 전할지 고민해 봅시다.
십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자유민들은 스데반과의 논쟁에서 이기지 못하자 사람들을 매수하여 스데반을 거짓으로 모함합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스데반의 얼굴은 천사의 얼굴 같았습니다. 자신을 모함하는 무리에 둘러싸여 있었지만 그는 하나님의 품 안에 있었기에 평온할 수 있었습니다. 내 얼굴은 주 안에 거하는 자, 주 안에 주께서 거하시는 자의 얼굴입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공동체를 위해서는 공동체가 위기를 만날 때 성령의 지혜로 극복하여 더욱 성숙해지고 견고해지게 하소서. 열방을 위해서는 중동 지역의 가뭄 빈도가 증가해 이천이십 년 이후 수백만 명이 농촌 지역을 떠났다. 씨오피 이십팔과 같은 기후협약이 성실하게 이행되고 가뭄 피해 지역에 대한 지원책이 마련되도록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